우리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우주는 어떻게 시작됐고 미래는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별과 블랙홀, 차원과 시간, 그리고 인공지능과 인류의 진화까지. 당신의 호기심을 깨우는 여정, 지금 미래탐구에서 시작됩니다. 구독은 무료, 지식은 무한하니까요. 이번 영상은 우주는 생각보다 이상하다 시리즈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 듣고 생각하고 느끼고 있는 모든 것, 혹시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실제 현실에서 살고 있다고 믿지만 누군가의 컴퓨터 안에서 단지 코드로 존재하고 있다면? 오늘은 묻습니다. 우리는 시뮬레이션 안에 살고 있는 걸까? 시뮬레이션 가설이란? 이 가설의 시작은 철학자 닉 보스트롬의 주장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합니다. 미래 문명은 엄청난 컴퓨팅 파워를 가질 것이다. 그들이 조상들의 삶을 시뮬레이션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바로 그 조상 시뮬레이션 안에 살고 있는 것 아닐까요? 이게 바로 시뮬레이션 가설입니다. 마치 매트릭스처럼 말이죠. 과연 과학적 가능성은? 정말 그런 게 가능해? 라고 묻는다면? 놀랍게도 과학자들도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우주의 법칙들, 중력, 시간, 공간, 양자역학. 이 모든 것이 마치 프로그래밍된 규칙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간은 픽셀처럼 최소 단위로 나뉘고 입자의 상태는 관측할 때만 결정됩니다. 이건 마치 게임 엔진과도 비슷하죠. 그렇다면 시뮬레이션의 흔적은? 일부 과학자들은 우주의 픽셀화나 프레임 제한 같은 증거를 찾으려 했습니다. 또 하나의 의심스러운 점은 자연상수가 너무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다는 것. 마치 의도된 설계처럼 보인다는 이야기죠. 심지어 양자 얽힘은 컴퓨터 간 통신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우주는 실제 현실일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설계한 시뮬레이션일까요? 만약 진짜라면 그 목적은? 실험, 재현, 게임, 교육용 시뮬레이션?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믿지만 어쩌면 시나리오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이쯤 되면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흐려지죠. 이 모든 건 아직 가설일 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진짜 현실을 인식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 모든 게 시뮬레이션이었다 해도 그 안에서 우리가 느끼고 사랑하고 선택하는 삶은 여전히 진짜 아닐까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는 현실을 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프로그램 속 캐릭터일까요? 오늘은 우주의 가설에 대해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았습니다. 이러한 상상들이 결국 우주의 새로운 발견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다음 주제는 세상을 다스리는 힘은 무엇일까? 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이 이 시뮬레이션 안에서 깨어있다는 신호입니다.